네, 강프로입니다. 자, 우리기술 보겠습니다. 우리기술 금요일날 1.9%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자, 근데 가장 중요한 건 하락에 대한 브레이크가 걸렸다. 그 부분에 집중을 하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주말인데 원전 관련된 부분으로 약간 조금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부분만 보시면 됩니다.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는 점, 그리고 62평과의 이격을 상당 부분 좁혔다는 점, 이 부분이 중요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용은 7월 18일 날 고가 돌파에 성공을 했다는 점, 물론 그 전에부터 고가 돌파에 성공을 했죠. 약간 좀 불안한 부분도 있을 겁니다. CB에 대한 부분, 그쵸? 여기 전환사채에 대한 부분인데, 전환사채를 발행하는 기업들은 한 가지 문제가 있죠. 자금 사정이 좋지 않다. 근데 원전 기업들이 자금 사정이 좋을 리가 있나요? 이 자체는 불가능하죠. 그쵸? 2011년을 기점으로 해서 탈원전에 대한 문제가 조금 커지기 시작했고, 그런 부분이 10년 이상 진행됨에 따라서 관련된 사업을 하는 기업들은 거의 뭐 고사 상태에 있는 기업들이 많고, 그 중에 하나가 우리 기술입니다. 자, 그런데 계속해서 기술력을 지켜오고 있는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 CB를 발행을 하기는 했지만 지금까지 거래 중에 있다는 건 버텨왔고 앞으로 시장이 커지는 상황에 왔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서 먼저 시세를 내고 있는 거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주식시장의 특성, 가격적인 부분에 있다. 자, 그리고 제가 전환사채 관련된 내용을 별로 그렇게 집중해서 보지 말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자, 이게 진짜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내용 보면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한전산업 어떻습니까? 우리기술 올라갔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올라갔습니다. 한전산업도 올라갔죠. 그리고 체코 원전이 발생되는 7월 18일 물량 맞고 떨어졌고요. 두산에너빌리티 마찬가지고요. 우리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우리기술이 CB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떨어졌다면 우리기술 혼자 떨어졌어야 돼요. 이쪽에서는 차익 매물이 나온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쪽에서 매도가 나오려면 여기서 그냥 내가 떨어지는 거 확인하고 그냥 매도했으면 오케이, 반등 확인하고 매수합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내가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다면 어떤 부분이 발생한 겁니까? 굳이 매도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왜? 원전에 대한 모멘텀은 지속될 거니까. 그리고 자금 사정이 안 좋은 건 너무 당연하니까. 자, 그러면 원전 기술, SMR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에 대한 상황이 악화됐을 경우에 그 기술을 살려야 되는 정부의 움직임을 봤을 때 우리는 뭘 볼 수 있을까요? 정부 지원도 받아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근데 그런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했기 때문에 상승폭이 이쪽 구간에서 크게 발생을 한 겁니다. 이런 부분에 반드시 집중을 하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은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해야 되고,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한 결과는 여기 정확하게 제 계좌 수익률을 오픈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쵸? 330% 올해 수익률입니다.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상황이 나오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우리 기술이죠. 어때요? 올라가는 부분 정확하게 상승하는 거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23% 정도의 수익 구간을 단기간에 만들어내죠.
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알테오젠을 보더라도 정확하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33, 18%, 14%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보는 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고요. 이 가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어때요? STX 중공업 정확하게, 그쵸? 진행된 부분이 있고, 이렇게 진행하는 이유는 제가 실시간 시세, 그쵸? 실시간 시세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리고 실시간 시세를 이해를 했을 때 선반영에 대한 구조까지도 이해할 수 있고, 그랬을 때 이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 36%, 14%, 그쵸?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대를 잘 모르겠고 우리 기술에 대한 실시간 타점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와 함께, 그리고 주말에 진행하는 라이브 입장 링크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매매하는데 가격을 보는 건 이것만큼 중요한 게 없고요. 그리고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봐야 된다. 그랬을 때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는 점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여기 우리 기술의 주가를 보면 지금 긍정적인 내용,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하락의 브레이크가 걸렸다는 점, 요 두 가지 내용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주가가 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쪽 구간에서 뭐 만날까요? 매물 소화 과정, 그쵸? 단기간에 여기까지 올라가려면 30%, 그쵸? 거의 한 40% 가까이 주가가 튀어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시세가 나온다면 어떻게 나옵니까? 요런 정도의, 그쵸? 요런 정도의 횡보 구간이 또 필요합니다. 만약에 반등이 나오지 않으려면 SMR 관련된 내용이 아예 사장돼야 돼요. 그리고 미국 시장도 새로운 대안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럴 수 있나요? 없습니다. 지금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전은 주목을 해야 된다. 근데 올라가는 과정에서 약간의 기술적인 내용이 필요하다. 차트를 보라는 게 아니에요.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반등하는 상황을 체크하고 내가 매매를 하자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부분에 앞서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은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입니다. 자, 정확하게 어떻게 됐는지 보시죠. 일단 금요일날 진행된 미증시에서는 4% 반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너무 명확합니다. 보세요. 고가 돌파했고 매물 소화 과정 거치고 한 번 더 갔습니다. 그리고 폭락을 했죠. 시장이 안 좋았죠. 시장에 대한 영향을 받은 겁니다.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 체코 관련된 이슈가 터졌고 하락하는 과정에서 추가적으로 약간 조금 약세를 보인 건 두산그룹에 대한 내부적인 이슈, 그리고 시장에 대한 영향, 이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실적이 전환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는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왜? 미래 가치를 반영하니까. SMR 지금 실적 안 좋습니다. 근데 주가는 어느 정도까지 폭등을 보였나요? 그쵸? 상당히 많이 올랐죠. 5달러 수준에서 15달러, 거의 한 3배 정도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SMR의 시가총액은 두산에너빌리티보다 훨씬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SMR의 반등이 나왔고 다음 주가 진짜 중요하다. 그리고 우리 기술에 대한 다음 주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 타점을 어떻게 잡을 것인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가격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고 시비 관련된 문제들 이런 부분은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명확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쵸? 강세 종목군들을 어떻게 공략하는지 여기서 공략해드리고 주말 라이브에서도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와 주말 라이브 입장 링크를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가격에 대한 이해이기 때문에 이런 가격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 우리 기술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우리 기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내가 고가에 물려 있다면 지금 매도 구간 아닙니다. 매도 안 하셔도 되고 다음 주에 나오는 반등 구간에 내가 어떻게 매매할지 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이런 정도의 매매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내가 가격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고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어떤 식으로 풀어갈지 상세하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